누가 아까는 전 전우고요.
저는 아빠예요. 정은우 오늘 뭘 만들어 볼 거야?
김밥.
오, 한번 보여줄래?
자, 먼저 계란을 이렇게 넣는다.
음, 음.
두 번째, 게맛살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다. 세 번째, 그리고 햄을 넣는다. 네 번째, 당근을 한 개 넣는다. 자, 이제 싸, 싸볼게요. 됐다. 김밥이 됐다. 김밥 완성! 어때요?
한번 먹어보세요.
음! 음! 맛있네요.
음.
먹어보세요, 한번. 제가 만든 김밥.
네, 아.
실제로 먹어봐요.
<laughs> 네. 음. 음, 맛있었습니다.
어때요?
감사합니다.
네.
오늘 김밥 만들기.
성공!
안녕.
은호가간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수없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!